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이 영상은 재미있습니다. 네, 미국 주식 세 배 이티에프 실전방 어느 참가자의 생생한 실전 매매 체험 후기를 네, 그 이야기를 준비를 했고요. 오늘 그 일부 시간입니다. 네, 아주 그 재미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 그를 마침 제가 발견을 해서 아, 우연치 않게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는 미국 주식 실전방이 네, 도대체 무슨 방인지 <laughs> 네, 한번 네. 어, 한번 그 보고 갈까요? 자, 미국 주식 실전방은 현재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공부방 중에 하나고요. 어, 미국 주식 네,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실전 매매를 진행하는 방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여든다섯 분 정도 이렇게 지금 어, 실전방에 참여하고 계시고요. 어, 물론 이 중에는 이제 옵저버로 참여하신 분들 계시고 실전 매매로 참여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 실전 매매에 참여하실 때 평균 운영되는 시드는 대략 일억 정도 평균 운영하고 계세요. 네, 물론 뭐 약간 소액으로 한, 한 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운영하시는 분들부터 해서 어, 일억에서 사억까지 운영 규모가 좀 다양하게 좀, 그리고 사실 개인 투자자라고 보기에는 좀 운영 규모가 좀 크죠. 네, 크게 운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합성 매매는 그렇게 좀 실전 매매가 진행되는 방이고요. 네, 그럼 합성 매매가 무슨 매매냐 하는 얘기 간단하게만 그냥 드리고 갈게요. 말씀드리고 갈게요. 자, 미국 주식 합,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합성 매매는 현재 진행되는 종목이 요 에스오엑스엘, 지금 요 차트를 보고 계시죠? 에스오엑스엘입니다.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정방향으로 세 배를 추종하는 종목과 이와 정반대에 있는 에스오엑스에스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세 배로 역방향으로 추종하는 종목이죠. 즉 이 두 종목은 각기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우리가 자석으로 치면 N극과 S극에 해당되는 두 종목이에요. 완전 정반대로 움직입니다. 네, 뭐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스엘과 엑스에스의 차트가 네, 완전 정반대로 나오죠. 네, 당연히 <laughs> 그렇게 구성이 돼 있는, 그렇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는 네, 종목입니다. 자, 이 종, 이 실전 매매방에 참여하신 참여자분 중에 한 분이신, 자, 매매일지로 만나볼게요. 네, 우리 합성매매 그 확정 수익 일지로 만나는 분입니다. 우리 취영남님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려고 해요. 취영남님이 어, 대략 한 달간 이 매매를, 실전 매매를 경험하시면서 느꼈던 이야기를 어, 오늘 좀 그 리얼하게 네, 준비를 올려주셨어요. 글을 올려주셔서 마침 제가 네, 그 글을 또 보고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영남님의 지난 한 달 동안의 매매 결과를 먼저 간단히 보면 현재 운영되는 시드는 대략 일억 천삼백만 원 정도 운영이 되고 있고요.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오일 대략 정말 딱 진짜 한 달 운영한 음, 결과죠. 이 한 달 운영한 결과가 현재 그 환율을 고려하지 않았을 때 십오 점 사일 퍼센트, 네, 요렇게 나요. 어, 이거 환율 반영, 반영인가요? 요게? 어, 달러 기준 십사 점 팔일 퍼센트라고 찍혀 있고요. 그리고 누적 수익률 원화 기준 환율 반영이라고 했을 때 십오 점 사일 퍼센트가 찍혀 있고, 그래서 최초 원금 대비, 원금 대비 수익률은 수익금이 이천이백만 원 정도가 찍혀 있고요. 그리고 수익률이 그 원금 대, 최초 원금 대비해서는 십구 점 사사 퍼센트라고 아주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을 하셨어요. 네, 저도 그 깜짝 놀란 게, 어, 이 합성매매가 사실 월간 수익률, 평균 수익률을 그 제가 제시를 하는데 그거보다 훨씬 놀라운 수익률을 달성을 하셨고, 네, 그리고 아주 다이나믹하게 결과 매매도 하셨어요. 잘하셨죠? 그리고 어, 현실적으로 본다면 이게 지금 <laughs> 이 수익금이 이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한 달에 그냥 그러니까 이천만 원을 진짜 수익으로 오롯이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네, 일반 샐러리맨들은 상상도 못하는 금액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이천만 원이 만들어진 이야기를 우리 그, 어, 최영남님께서 마침 또 준비를 해주셨고, 그, 그 이야기를 또 마침 또 그 우리 실전방 가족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는 부분을 어, 준비를 해 주셔서 그 이야기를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최영남님 올려주신 그 원본 그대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운공님들 반갑습니다. 최영남입니다. 이 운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운명 공동체라는 <laughs> 뜻이에요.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아마 좀 약간 이게 뭐지 할 텐데, 이 운공이라는, 운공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운명 공동체라는 뜻이에요. 그 미국 주식 실전방에 참여하시는 실전 트레이더 분들이 운명 공동체라는 의미고요. 그 의미는 왜 운명 공동체냐? 첫째, 종목이 같습니다. 네. 현재 에스오엑스엘, 에스오엑스에스 종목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두 번째, 매매 기법이 동일합니다. 네. 어, 버전 쓰리를 기준으로 한, 어, 동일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동일한 종목을 공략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어, 우리 그 실전방에서는 운공이라고 부릅니다. 줄여서 이거 운명 공동체란 뜻이다. 네, 이렇게 아시면 돼요. 네, 같이 한번 우리 취영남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운공님들 반갑습니다. 취영남입니다. 제 닉네임 취영남의 의미는 취미로 영어 공부하는 남자입니다. 유튜브 해보려고 닉네임 만들었는데 일이 바빠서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팔월 삼십일일까지 사거래일 남아있지만 다음 주부터는 일이 많이 바빠져 후기 남길 시간이 안 생길 것 같아 오늘 후기 남깁니다. 두서없이 긴 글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시작을 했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보죠. 원래 제가 처음 합성매매 시작한 날이 칠월 십팔일부터였습니다. 작년부터 미국 이티에프 매매에 얼마 없는 재산 몰빵했습니다. 네. 스윙으로 수익 내면서 수량 늘려가면서 십 년간 모아서 부자 돼보자 그런 마음으로요. 그런, 그러면서 유튜브를 매일 보면서 라오어 무한매수법, 네, 요거 있습니다. 라오어 무한매수법이라고 하는 네, 유튜버가 있어요. 그딴 것도 따라해 보게 되고 귀찮고 힘들고 의문도 들고 해서 그만두고 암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저가라고 생각할 때부터 티큐 모으면서 총알 다 떨어져 육 개월을 버틴 끝에 다행히 수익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을 때 제 뇌리를 스쳤던 게 어차피 안 팔고 이렇게 모아가기만 할 거면 인버스를 작은 비율로 싸게 사서 티큐 날아갈 때 인버스 팔아서 티큐 숫자 늘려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것도 지나고 보니 합성매매 hedging을 장투에 활용하는 느낌이더군요. 네. 아마 이 부분에서 본능적으로 우리 취영남님이 그 합성매매에 대한 본능적인 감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고민하던 와중에 유튜브 알고리즘이 우연히 저에게 양매매윤이라는 채널을 띄워주더군요. 한 이틀 동안 합성매매 영상을 계속 보다가 어? 이거 되겠는데? 이 사람 천재 아니야? 아니면 사기꾼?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상 미친 듯 보다가 결심하고 방장님과 통화하고 칠월 십팔일에 합성매매를 스타트했습니다. 자, 다음 글 볼까요? 그때 저와 집사람 두 개의 이베스트 증권 계좌로 티큐큐큐 수익 난 거 모두 정리하고 두 계좌 동시에 진입해서 시작했는데 두 개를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키움 계좌 하나 만들고 주식 그대로 옮겨서 하나의 계좌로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시작 시드는 오천백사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근데 시작부터 원래 가지고 있던 엑스에스를 다 손절하고 새로 진입하는 게 아까워서 엑스엘만 더 사서 시작한 게 영 찝찝했었습니다.
확정 수익은 조금씩 늘어나는데 추정 손실은 팍팍 늘고, 아, 뭐가 잘못된 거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이틀째 되던 날 본장 시작하고 잠이 들었다 깨보니 칠월 이십칠일 새벽 세 시 엑스에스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엑스엘 계속 상승하길래 확정 수익은 미미하고 추정 손실은 더 팍팍. 네. 에라 모르겠다. 갑자기 많이 오른 엑스엘 싹 다 팔고 그 돈으로 떨어진 엑스에스 매수. 근데 정말 기적적으로 다시 엑스엘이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내가 산 엑스에스는 급등. 네. 한 시간 동안 매도만 하면서 마이너스 천만 원이 플러스 이백사십만 원으로 마감. 다시 복귀해보니 정말 그건 기적이었습니다. 엑스엘 추세도 진행 중이었고 또 확정 수익도 없이 그런 배팅을 한 건 아마 그냥 도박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수익은 났지만 이게 과연 합성매매 덕일까 하는 의문이 들면서 재진입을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언제 주식으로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 본 적 있었어? 그래 가보자. 마음 먹고 다음날 오천만 원 대출받아. <laughs> 네. 어, 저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오천만 원 대출받아. 네. 절대 따라하지 마셈. 네, 이렇게 써있죠. 네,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일억 천삼백팔십만 원으로 재진입해서 팔월 이십육일까지 왔습니다. 이제 진입 회차별 리뷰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됐고요. 자, 여기입니다. 이제 일 차 얘기죠. 일 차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사일 육 일간 일하는 중에도 주의할 것 없이 차분히 프로세스 일 다시 삼 버전 마이너스 매매 추가대로 매매하면서 확정 수익을 쌓아갔습니다. 엑셀의 급격한 하락이 있은 후 착실히 쌓은 확정 수익으로 엑셀 추세 바뀔 것 같아서 전부 엑셀로 체인지하고 이때부터 프로세스는 바이바이. <laughs> 네. 확정 수익은 사백팔십만 원인데 마이너스 천만 원을 구경하고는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전부 엑셀만 들고 있어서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신이 허락해 주셔서 다시 반등을 하면서 마이너스 삼백만 원부터 확정 수익을 믿고 조금씩 던지기 시작. 구름대로 진입하자마자 꺾이길래 참지 못하고 전부 매도. 다행히 마이너스 천만 원까지 내려갔던 추정 손실을 마이너스 오만 원으로 확정 짓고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확정 수익 사백팔십만 원이 고스란히 수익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너 임마 네 인생에 이렇게 짧은 기간 육 일이네요. 네, 육 거래일 만에 이런 번 돈, 이런 돈 번 순간이 있었어. 방장님 옆에 계셨으면 큰절하고 싶었, 싶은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엑셀이 조금 반등하다가 계속 빠지길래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욕심 최대한 버리고 잃지나 말고 적게 먹고 나오자는 마인드 컨트롤이 주효했다고 셀프 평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지금 일부 얘기가 진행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차부터 사 차까지는 내일 올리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어, 우리 그 취영남님의 그 지금 실전 매매 스토리가 리얼한 생생 스토리가 어, 요렇게 지금 공개가 됐어요. 네, 공개가 됐고 어, 여러분 뭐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리얼한 공개 스토리 첫 번째가 요, 여기죠. 지금 요, 요, 여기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요로, 요, 요 부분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죠, 여기. 여기 수익난 부분. 네, 여기 수익난 부분 얘기하는 거고요. 다음번에는 아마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오겠죠. 이 부분에 대한 얘기. 그리고 키움 보상 받은 얘기도 있어요. 이게 키움 시스템 에러 나가지고, 네, 보상받은 이야기. 그리고 이, 이 부분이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 이 구간대가 엑셀이 하락 구간대였거든요. 엑셀이 하락 구간대였는데 여기서 아마 또 엑셀 매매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결과적으로 보면 어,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현재까지 운영하면서 대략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네, 수익을 내는 아주 뭐, 그, 뭐 매매 순간순간은 어렵고 힘든 과정도 있었을 테고, 어, 사실 이 주식 투자, 특히 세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매매한다는 것은 어, 말 그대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네, 미국 주식 실전방에 계신 분들이 지금 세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가지고 합성 매매로 진행하기 때문에, 그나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합성 매매로 진행하기 때문에 이게, 어, 리스크 관리도 되고, 어, 어, 왜냐하면 합성 매매라는 게 양쪽 방향을 다 잡아가는 매매거든요. 네, 엑스엘, 에스에스를 다 잡아가는 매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매매를 할 때, 어, 예를 들면 취영남님이 이 매매 진행할 때 기본적으로 프로세스가 적용이 돼요. 그 프로세스대로 따라서 변동성 매매 구간도 있고, 내 상하방 추매, 이제 아마 다음 두 번째 얘기 들어가면 아마 상하방 추매 얘기가 나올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해서 그 운영된 이야기들을 리얼하게 참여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미국 주식 실전방에서 진행하는 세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매매에 대한 실전 매매 이야기를 오늘, 어, 우리 취영남님의 실전 매매 스토리를 가지고 제일 부를 진행했고요.
어, 추영남님의 두 번째 이야기가 준비되는 대로 네, 이 부 영상까지 준비해서 최종으로 한 달 만에 이천이백만 원이 만들어진 그 결과를 여러분과 함께 차분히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재미있습니다. 미국 주식 세 배 이티에프 실전방 어느 참가자의 생생한 실전 매매 체험일기, 체험 후기 제일 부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